사도행전 말씀은 읽기만 해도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앉아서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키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새로 일어나게 되는 힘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놀랍게 임하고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왔다라는 오순절의 성령 임재 사건이 우리가 쭉 자세히 살펴보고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일에 대한 결과가 사람들에게 엄청난 반향, 영향력을 미치기도 했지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제자들은 뭘, 뭘 하고 있었나? 이런 삶의 또 한 편을 자연스럽게 보게 된다고 싶습니다. 이렇게 일어나는 기사와 이적들이 사도들에게도 참 되게 놀라운 일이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건 표적이기도 하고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하고 그리고 부흥에 대한 일어나게 되는 어떤 과정이 되기도 했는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뭘 했나 보니까 기도하러 다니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실제로 성령의 놀라운 충만한 역사하심이 있고 나서 그들의 삶에 있어서 첫 번째로 보여지는 사건 하나가 뭐냐면 기적으로 보지 않고 왜 거기에 갔나라는 걸 보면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러 갔다. 성령의 충만하심과 그의 습관적으로 쫓아 기도하던 그런 모습들이 참 인상적이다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러 가는 곳에 한 사람을 만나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시간으로 이제 오후 세 시 정도 되는 시간이었는데 걷지 못하던 사람들을, 사람을 보고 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주목하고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에 대하여 우리가 좀 주목하고 싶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사람들이 떠매고 왔다. 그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려고 이 못 걷는 사람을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 문 곁에 앉혀놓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되었다라는 표현은 그가 얼마나 사실 이곳에 오래 앉아 있었는지조차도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아, 그가 오래전부터 이런 장애를 앓고 있었고 아마도 미문에 들어가는 사람이라면 한두 번쯤 익숙하게 그 자리에서 구걸하던 사람으로서 기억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싶습니다. 그날 갑자기 나온 사람이 아니고 습관적으로 그 사람도 거기에서 계속 나와서 구걸을 하던 사람이겠지요. 오늘 그의 삶이 기도하러 가는 예수님의 사람들로 인해서 변화하게 됩니다. 날마다 그곳에 있었지만 그런데 그곳에 딱 마주하게 되는, 우연처럼 주목하게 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게 되죠. 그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구걸하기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혼자서 그곳에 갈 수 없는데 그에게 구걸하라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고마운 사람들이겠죠, 어떤 면에서는. 하지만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은 이 사람 마음 안에 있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 안에 있는 아주 본질적이고 그리고 깊이 있는 상처, 아픔, 부족함, 공허함을 채워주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그렇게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이걸 좋은 일이라고 해야 할지, 왜냐하면 의도를 또 생각해 보잖아요. 왜 이 사람은 그곳에 계속 두고 구걸하도록 그렇게 했을까? 이걸 이렇게 질문해 보면서도 그래, 그래서 그 사람이 장애를 가지고 그때 당시에 살 수 있는 여러 방편이 없을 때에 하루하루 살 수 있는 아, 그런 길이었겠다. 그렇게 구걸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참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사람의 궁극적인 외로움과 두려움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죠. 저는 이것을 뭐 음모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 봤어요. 만약에 적용을 해볼 때 다양하게 적용을 해볼 수 있겠지만 우리 자신이, 나 자신이 구걸하는 사람, 나를 도와주는 사람, 그를 고마운 사람들로 생각해 보면 내가 당장 먹을 것을 위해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고 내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고마우면서도 그 사람들이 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죠. 아니죠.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부분이 저는 그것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싶어요. 먹여주는 사람, 주위에 도움 주는 사람을 좋은 사람, 괜찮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알고 또 그렇게 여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이 마음의 헛헛함과 공허함은 누가 채워주나? 어떻게 채움받나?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만져주시는 건가? 어떤 장애인 문제 연구소를 보니까 장애인들이 제일 크게 느끼는 불편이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우리는 딱 생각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장애의 문제, 그게 제일 불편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분들이 가장 불편을 느끼게, 느끼는 부분 중에서 세 가지 중에서 세 번째래요.
육체적인 불편은 당연히 불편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들이 실제로 느끼는 불편 중에서는 제일 정말 죽을 만큼 힘든 문제는 아니래요. 첫 번째 불편이, 불편함이 뭐냐면 경제적 빈곤이랍니다. 경제적 빈곤. 내가 몸이 어느 한 기능이 되지 않아서 내가 삶에서 일상에서 그게 안 되는 것은 불편한 일이지만 정작 경제적으로 힘든 게 제일 어렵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게 장애인이 되면 동시적, 동시에 어떤 직장을 얻거나 뭐 어떤 이동의 자유나 이런 게 아무래도 제한적이 될 테니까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놨고, 두 번째로 불편함을 느끼는 게 뭐냐, 그 세 번째도 아니고 장애가, 그러니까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니까 두 번째 마음속에 가장 큰 힘든 게 뭐냐, 소외감이래요. 소외감. 그래서 많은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핸디캡을 갖고 있는 분들이 우울감이나 우울증이 심한 분들이 예상외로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아, 외적으로 저런 모습이 참 불편하시겠다. 뭐 사고로 인할 수도 있고, 또 오늘 본문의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그렇다고 이야기하니까. 근데 실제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저런 몸과 보이는 것이 전부 다가 아니라 거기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생활의 기본적인 전제도 힘들고 마음의 헛헛함과 소외감과 외로움도 있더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죠. 그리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이 문제를 우리에게 적용해보고 우리는 어떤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다고 싶어요. 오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그를 도와주는 사람, 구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은 만나서 그나마 그곳에서 살 수 있지만 여전히 그도 미루어 짐작하건대 구걸이 아니면 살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고, 그리고 여전히 그곳에서 자기를 불쌍한 눈으로 보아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나, 장애 갖고 있는 나, 연약한 나, 이런 삶이 그에게 정말 쉽지 않고 어려운 삶이었을 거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떤가 하는 거죠. 우리 자신은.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공허함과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 불편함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상처, 내가 이걸 못해, 내 관계에서 난 이게 없어, 이런 게 힘들어, 모든 종류의 핸디캡이, 장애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 말고도 어떤 사람은 관계에 있어서나, 어떤 사람은 경험에 있어서나, 어떤 사람은 누구도 단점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아, 내가 뭐 이래서 혹은 어떻게 해서 뭘 경험해서 못 배워서 자기만의 핸디캡이 다 있는데, 그 핸디캡의 불편함에 내가 딱 사로잡혀서 여전히 우울함과 어려움과 이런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저는 우리에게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싶어요.
누구의 책임도 아닌, 아, 우리는 혹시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처럼 다른 사람의 시선과 다른 사람의 도움과 다른 사람의 것으로 마치 만족하는 듯 살아가는 일상을 사는 것도 참 마음 아픈 일이고, 그리고 여전히 그런 일에서 마음의 헛헛함을 느끼고 살아가는 것도 마음 아픈 일이고, 그리고 만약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다면 정말 마음 아픈 일이고. 그런데 이 본문 말씀은 이렇게 그냥 우리 자신을 거울처럼 보여주고, 자, 미문, 성전 미문 곁에 앉아서, 그리고 이 미문은 특별한 뭐 사자문, 뭐 수산문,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는 역사가 있는 그런 문인데, 그 미문 옆에 앉아서 있던 사람을 이렇게 보고 막 거울처럼 마주하면서 내가 절에 성전 안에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 바깥에서 예배하고 다른 사람들, 그냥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보는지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돕는지, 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고민을 사는 사람으로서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두 번째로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오늘 사도들, 제자들 통해서 허락하시는 일, 저는 그 일이 진짜 중요하다고 싶어요. 그게 뭐냐, 두 번째, 은과 금이 없어도 그것보다 소중한 예수님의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선포되듯 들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큰 행복과 마음에 아주 본능적이고 가장 깊은 곳에 생수와 능력으로 확 임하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축복하고 싶습니다. 오늘 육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사람들은 모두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몹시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베드로를 통해서, 아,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일어난 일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심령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앉아있고 반응하지 못하고 난 이거 안 돼 라고 생각했던 영역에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들려왔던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이 일어나 걸어라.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하는 그 선포가 우리에게 들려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걷고 해보고 극복하고 넘어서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던 한 걸음을 내디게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싶습니다.
은도 없고 금도 없다. 베드로의 이런 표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우리를 부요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죠. 저는 고린도전서 말씀에 너희가 유명하고 무, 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하고 막 이런 얘기 나오면서 너희들이 가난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너무 큰 위로가 됐어요. 그래, 가난해도 많은 사람들 부유하게 할 수 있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이 부요함의 가장 기본이고 우리의 행복의 모든 것이죠. 은과 금이 아니라, 다시 여러분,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의 모든 것이죠. 우리의 재산이고 우리의 소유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시선을 이렇게 뺏기고 그러면 참 외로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시선이 뺏기는 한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냐면 마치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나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나는 다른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곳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시선이 어디에 머물 때? 주님이 아니라 세상에 머물 때. 세상에 머물 때. 믿음 생활하는 우리도 딱 그와 같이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번도 걸어오지 못했던 이 사람은 자신의 한계가 성전 앞인 거예요. 구걸하기 위해 앉을 자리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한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기대할 수 있었던 동전 몇 푼이 그를 울게도 하고 웃게도 하고, 그게 삶의 기준 전부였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아, 오늘은 좀 벌이가 괜찮아? 오늘은 좀 많이 사람들이 날 불쌍히 여겼어? 그거에 만족하고, 사람들이 나를 조금 더 관심 가져주고 그랬어? 마치 동전처럼 아, 나 오늘 행복해. 여기 가고, 어, 그렇지 않으면 나 막, 막 천하가 다 무너진 것처럼 나 어떻게 살란 말이야? 이렇게 살고 하지요. 내 제자들 통해서 예수님은 그 한계를 넘어서게 하는 거예요. 그 한계를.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이와 같이 성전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이 될 거냐, 그 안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될 거냐, 그걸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결단케 하시는 것이다 라고 싶어요. 제가 참 좋아하는 씨씨엠 작곡가 중에서 장진숙 아, 집사님이란 분이 계시는데, 어, 이제 그분이 하고 있었던 여러 일들 중에서 이제 간증을 통해서 참 많이 이렇게 은혜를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저희 교회에서도 아마 한번 오셔서 이번 작곡가인데 이렇게 공연도 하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근데 이 장진숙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랫동안 사귀던, 결혼을 전제하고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 여자분을. 저렇게 하는데 부모님들이 너무 반대를 하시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제 결혼할 이 남자가 좀 마음의 중심을 잡고 더 다잡든지 뭐 이러면 좋은데, 설득한다 설득한다 하는데 시간이 계속 길어지고 뭐 무한정 몇십 년 기다릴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또 계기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 시부모님이 돼야 할 사람 분들이 너무 강력하게 반대하니까 결국에는 헤어지게 됐어요. 결혼할 저처럼 이렇게 사귀다가 아니구나. 그 실연의 아픔이 참 크죠. 그런데 육신적인 어려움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큰 수술을 해야 하는데 자기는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어머니는 저기 부산에 계시고 아버님은 본인 제 기억, 제 기억으로는 청년 정도쯤인지 아무튼 어렸을 때 돌아가시고, 그래서 자기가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자기를 간병해 줄 수 있는, 수술 마취 들었다가 깨는데 뭐 이런 간병을 도와줄 사람이 하루 이틀 필요한데 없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외로운 거죠. 돈도 없고 뭐 그때만 해도 뭐 이뤄놓은 것도 없고 막 그렇게 어려운데 너무 서럽고 힘들더래요. 외롭고. 그래서 예, 그것도 당근 비슷하게 이렇게 올리는 뭐 이런 게 있나 봐요. 나 이게 나 이런 상황이 좀 어려운데 혹시 날 도와주실 분 있나요? 그러니까 자원봉사처럼 이제 한 분이 이렇게 나서주시고, 큰 일이 아니지만 그래도 자매 혼자서 뭐 수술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럴 때 옆에서 좀 뭐 도와주고 간단하게 도와줄, 마취 깨는 걸 좀 보고 병원에 올라오고 이렇게 요것만 해줄 수 있는 분을 찾아서 이렇게 했는데 수술 들어갔는데 너무 겁나고 힘들더래요. 그리고 너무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 내 삶이 이게 뭐예요? 나 왜 이렇게 불쌍하고 힘들고 어려워요? 이런 마음이 이제 기도가 막 나오는 거죠. 그렇게 막 힘들고 어렵고 막 이렇게 하는데 수술이 딱 이렇게 들었다가 수술이 이제 딱 했는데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더래요. 이분이 이제 부산에서 사셨던 분인데 주님이 오늘 제목처럼 뭐 줄꼬? 이렇게 물어보시더래요. 사투리로. 뭐 줄꼬? 아니 뭐 줄꼬? 이렇게 물어보시더래요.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나 이렇게 계속해서 뭐 작곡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힘들고 재정적으로 힘들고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난 이렇게 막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난 뭐 결혼을 전제로 했지만 뭐 남자친구도 떠나가고 나 아무도 없어요. 내 주위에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근데 뭐 줄꼬? 그러니까 딱 두 가지지. <laughs> 아, 요구했대. 하나님 결혼할 배우자 달라고, 믿음의 배우자 달라고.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시부모님이 나를 참 예뻐해주면 좋겠다고. 되게 단순하죠. 너무 그게 마음에 사무쳐가지고 너무 사무쳐서. 그래서 본인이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제 뭐 줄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이제 퇴원을 이제 한 거죠. 근데 이제 회복되는 건강이 많이 나빠져서 회복하는 그런 관계 과정에 있는데 본인이 이제 피아노 이런 거 하는 분이니까. 근데 자기 가만 생각해 보니 하, 내가 이렇게 아껴서만 살 게 아니라 그래 뭐라도 좀 다시 시작해보고 투자해보자. 그래서 아, 당근 뭐 이런 중고마켓에 나와 있는 신디 피아노 있잖아요. 본인이 작곡하는 사람인데 교회에서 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신디 피아노 이렇게 있으면 헤드폰 꽂고 혼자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신디를 사자. 그래서 이제 중고마켓 당근에 올라와 있는 거 이렇게 검색하다 보니까 마침 본인이 원하는 그런 기종이 그래도 조금 이제 본인이 원했던 가격대 비슷하게 있어서 연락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걸 구매하겠다고. 근데 본인이 이제 전화해서 자기가 차도 없고 갈 수 있는 형편도 아닌데 어디서 중간쯤 만나면 되겠냐고 그랬더니 그 판매하시는 분이 몇몇 가지를 여쭤보더 자기가 집에다 갖다, 가져다 주겠다고. 집에다 가져다 주겠다고. 아, 그렇게 안 하셔도 된다고. 근데 집에 가져다 주겠다고 해? 그렇게 굳이. 그래서 감사하다고 그리고 알려줬더니 진짜로 신디를 갖다 와서 설치까지 해줬대요. 한 남자분이. <laughs> 젊은 남자분이 오셔서 이렇게 해주고 뭐 이제 그런 여러 일들도 나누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 사람이랑 결혼하게 해주셨대요. 그리고 그 남자분이 유학도 갔다 오고 무엇보다 귀한 거는 그 분들의 부모님이 참 믿음의 사람들이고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고 며느리를 그렇게 이뻐하고 그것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를 새롭게 간증하시는 것을 봤어요. 은과 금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이름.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 제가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고 하면서 뭐 줄꼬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본 것도 우리에게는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필요한 것. 근데 어느 순간에 우리는 그게 아니라 이제 변죽에 있는 것들을 이제 만족하면서 살아요. 그건 안 되고 나면서부터 경험, 걷지 못했으니까 내가 뛰어다니고 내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건 그건 안 되고 난 오늘 그냥 동전이나 몇 입 더 있으면 좋겠어. 나는 그냥 사람들의 어떤 이런 인정이나 이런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면 좋겠어. 여기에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 우리에게 이런 답답한 마음, 어려운 마음에 뭐 줄꼬 이렇게 물어볼 때 주님, 저희도 걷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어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마음을 찬양하고 뛰어서 걸으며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